안녕하세요. 사랑이 묻어나는 곳 강남다육입니다. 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있는 요즘인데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다육이도 단돌이 잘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추워진다고 하니까요. 자, 오늘은 국민이 한상 차림 준비해봤고요. 뒤로 갈수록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이뻐진 국민이들 많이 있습니다. 끝까지 한번 시청해주시기 바라면서요. 저희는 우체국 택배로 보내고 있고요. 식물은 분체 배송 보냅니다. 하지만 사이즈가 큰 경우는 뽑아서 갈 수도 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신중한 주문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 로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글동글하게 속살이 보랗게 물이 드는 친구예요. 로라 가격은 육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그리고 이 번입니다. 초연이라고 하는데요. 붉게 물들어 있는데 지금 한엽성으로 이쁘게 다져져 있는 깔깔 외두입니다. 오늘 이 친구 가격 오천 원에 소개해보면서요. 사이즈 역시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그리고 삼 번입니다. 아모르파티 쌍두인데요. 아모르파티 분갈이 역시 했고요. 이렇게 동글동글한 얼굴에 피멍 물든 게 정말 이쁘죠. 오늘 가격 육천 원입니다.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 나오네요. 그리고 내려가서 사 번입니다. 수연이고요. 수연이 동그라면 수형으로 자리 잡혀 있는데 붉게 물들어 있네요. 가격은 만 원 되겠습니다. 사이즈를 재보면 어, 사이즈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소박한 화분에 심어주시면 정말 이쁠 것 같아요. 동글동글하게 꼬집기도 가능하겠죠. 그리고 오 번입니다. 큐빅이라고 하는데요. 큐빅 프로스티 이렇게 지금 분갈이하고 자리를 잡았는지 물, 물 반응이 보여요. 빵빵 하면서 그래서 다소 색감이 빠져 있네요. 붉게 물이 들죠. 가격은 오늘 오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이 친구 육 번이고요. 데비 군생입니다. 데비 이렇게 찐 핑크색으로 물들어 있는 모습이 이쁘죠. 원래 쌍두였는데 얼마나 건강한지 자구가 그새 나왔습니다. 총 사 두 군생이고요. 가격은 팔천 원. 사이즈를 재보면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네, 칠 번 가보도록 할게요. 스페시스라고 하는데 분갈이 했더니 얼굴이 빵빵하게 살쳐오르면서 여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실필주 날리듯이 붉게 물이 드는 친구입니다. 중간중간에 핏줄 보이죠? 가격은 육천 원이고요. 사이즈를 재보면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네, 그 다음 팔 번입니다. 나빌레라 금이라고 하는데요. 나빌레라 금 입장도 깨끗할 뿐더러 점점 핑크색으로 살짝 그물 들어가고 있네요. 가격은 만 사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구 번입니다. 라즈베리 아이스라고 하는데요.
이 탐스러운 동그란 얼굴에다가 이렇게 연핑크색으로 물들어가고 있는 육두군생 만 이천 원입니다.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그리고 여기는 흑사금이라고 하는데요. 흑사금이 밥이 처음 왔을 때보다 두 배가 되었어요. 하지만 가격은 그대로 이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요. 어, 보시면요. 여기 중간중간에 이렇게 자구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는 흑사금입니다. 사이즈는 십팔 센티미터로 작은 사이즈 아니죠. 그리고 십일 번 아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화려하게 물들어 있는 아르제고요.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나오면서요. 네, 십이 번 화이트 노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잎장과 잎장 사이 아주 짱짱한 거 보이시죠? 가격은 팔천 원인데요. 오늘 저렴하게 특가로 소개합니다. 자, 옆모습 봐주시고 여기 위로도 봐주시고 은근한 연보라 색감이 이쁘네요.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는 블랙스완이라고 하는데요. 요즘 블랙스완이 너무 이뻐요. 자주빛깔로 물들어 있는 모습, 그리고 손톱 한번 봐주시면서요. 가격은 칠천 원입니다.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나오면서요. 네, 십사 번 여기 수련철화입니다. 중간중간에 쌩얼이 있는 친구로 오늘 골라봤고요. 수련철화답게 은근한 이 살구빛인 듯 핑크빛인 듯 물들어가고 있네요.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사이즈는 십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어, 십오 번입니다. 후레뉴라고 하고요. 후레뉴 동글동글한 잎장 분갈이를 했더니 이제 물 반응을 보여서 오동통합니다. 가격은 칠천 원. 사이즈는 재보면 십이 센티미터 나오네요. 올라가서 십육 번입니다. 시크릿이라고 하고요. 시크릿이 여기 생장점이 파괴돼가지고 그 생장점 파괴되면 군생이 더 되기 쉽다는 거 아시죠? 이렇게 군생이 됐어요. 가격은 만 원이고요. 붉게 물이 들죠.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그리고 십칠 번 상하 스페셜이라고 하고요. 상하 스페셜은 여기 속살로 트럼소처럼 붉게 물이 드는 게 특징입니다. 가격은 만 사천 원, 사이즈는 십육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십팔 번, 와, 정말 붉게 물들어 있는 샤인 브라이트라고 합니다. 밭에서 키웠다가 이제 짱짱해져가지고 이, 이 풀분에 옮겼어요. 아, 이쪽도 또 보세요. 이렇게나 진하게 물들어 있는 모습이고요. 요거 하엽이 살짝 있네요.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 이렇게 보조개도 쏙쏙 들어가는 게 특징이죠. 그리고 십구 번 오란씨입니다. 오란씨 역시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여기 자세히 보면 이렇게 붉게 붉게 물들어가는 모습 확인됩니다. 가격은 만 원입니다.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 이십 번입니다. 한엽 테슬라.
이 빨간 라인이 전 개인적으로 꽃 모양처럼 장미꽃 세 송이가 붙어있는 것 같아서 이 친구가 정말 이쁘더라고요. 가격은 만 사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이십일 번입니다. 아리엘 군생이고요. 사두군생입니다. 동그란 수형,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이 동그란 수형으로 데리고 와봤고 분갈이를 했더니 이제 자리를 잡고 살이 차올랐습니다. 가격은 이만 원이고요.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 나오네요. 러스비라고 합니다. 수형이 굉장히 이쁘지 않나요? 이쪽에는 큰 얼굴에다가 여기 사이사이에 쪼르르르 네 얼굴, 일, 세 얼굴 해가지고 총 팔 두 군생입니다. 가격은 만 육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그리고 이십삼 번 갑니다. 나나후쿠미니라고 하고요. 이렇게나 동글동글하게 자리 잡았습니다. 완전 이 친구가 이 정말 작았어요. 이 세 얼굴 정도 있었는데 이렇게 자연적으로 이렇게 군생이 됐네요. 오늘 이 친구 팔천 원에 소개해보면서요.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렇게나 따글따글하고 핑크색 꽃점 잘 봐주세요. 그리고 이십사 번 드라큘라 철화입니다. 오동통한 입장 확인되고요. 붉게 물이 들죠. 지금은 한창 성장을 한다고 다소 물이 빠져 있습니다. 가격은 팔천 원이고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이십오 번 프리티 우먼이라고 합니다. 저번에 외도를 한번 소개해드렸었는데 그때 이 동글동글한 얼굴 때문에 다들 이쁘다고 칭찬을 많이 해주셨거든요. 가격은 일단 이만 원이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육두 군생입니다. 사이즈는 십사 센티미터 나오면서요. 동글동글하게 맑게 주황색으로 물이 들죠. 그리고 이십육 번 프리메라라고 하는데요. 사두군생입니다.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데 이 친구가 제법 이제 저희 집에서 다져지고 있는데 이렇게 얼굴들이 아주 짱짱합니다. 상태가 너무 좋아요. 가격은 만 이천 원이고요. 사이즈를 재보면 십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는 무타티온 금인데요. 무타티온 핑크색으로 진한 금이 잘 들어있으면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목대도 쨍하게 형성이 되었어요. 오늘 가격 만 육천 원에 소개해 볼 거고요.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 정말 화려하게 물들었으니까 꼭꼭 추천드립니다. 오늘 특가로 만 육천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다크 오팔 보라색감으로 진하게 라인 물들어 있는 거 보이시죠? 가격은 만 원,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이십구 번 로얄 스타라고 하는데요. 그 옛날에 골동다육중에 콜리나 있죠? 그 느낌으로 지금 핑크색으로 물들어 있는 모습이 이쁘죠?
가격은 팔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나오네요. 이렇게 위로 봤을 때 별 같은 모양 이쁩니다. 그리고 삼십 번 퍼플 피치라고 하고요. 이름처럼 보라색감으로 속살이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요즘 보라색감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만 원이고요. 삼십일 번 한엽 치와와 엔시스입니다. 이 친구 딴 무지금인데요. 일단 뭐니뭐니 해도 이 치와와의 이 한엽성으로 모아두는 이 손톱을 봐주세요. 와, 너무 화려하지 않나요? 오늘 이 친구 만 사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는 오떼뜨 외두입니다. 저희가 그 쌍두를 많이 소개해드렸죠. 하지만 오늘은 이 외두를, 깔끔한 외두를 소개해봅니다. 가격은 만 육천 원이고요. 사이즈를 재보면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정말 찐 보라색으로 다져져 있는 깔끔 외두 모습. 네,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이라고 하는데요. 잎장도 좀 더 널찍한 한엽성을 가져, 가진 데다가 잎장 두껍고요. 보다 일반 원종 에보니보다 잎장이 두꺼운 데다가 라인 정말 진합니다. 가격은 오늘 이만 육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는 삼십사 번이고요. 프라다 철화 가볼게요. 이쪽에 앞쪽에는 쌩얼 세 개에다가 철화가 엮여있죠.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사이즈는 십사 센티미터 나오면서요. 모금 뷰티 가보도록 할게요. 이 친구가 목둥이 친구예요. 아주 묵은 목둥이 친구고 이렇게 꽃이 피면 꽃다발처럼 피는 게 특징이죠. 이렇게 사이사이에 자구들도 많이 올라오고 있네요. 오늘 가격 삼만 사천 원이고요. 사이즈를 재보면 십사 센티미터 나옵니다. 노랗게 물들어 있는 링고스타 가볼게요. 이 옆각도 한번 봐주시면서 동그스름하게 노란빛으로 물들어 있는 탐스러운 얼굴입니다. 가격은 오늘 이만 사천 원이고요. 사이즈를 재보면 십육 센티미터 나오네요. 그리고 여기는 소후랭 금입니다. 보시다시피 금 뚜렷하게 잘 보이죠? 삼두군생이고 이 진한 붉은색으로 물들어 있는 상태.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고요. 가격은 만 육천 원.
네,
삼십팔 번 머큐리 소개해드릴게요. 일 세대 머큐리인데요. 부산에서 온 정말 퀄리티가 좋은 머큐리입니다. 우리 사장님이 정말 아끼고 좋아하는 머큐리 중에 하나예요. 실생 머큐리와 비교하시지 마시고 이 손톱 봐주세요. 머큐리다운 손톱과 이 물듬이 부산에서 날라온 이 일 세대 머큐리에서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저와 사장님 사이에 뭐 그냥 부산 머큐리라고도 하는데요. 저희끼리 일 세대 머큐리 정말 퀄리티가 good입니다. 사이즈가 크면 그만큼 가격이 비싸지니까 오늘은 사, 좀 소담한 사이즈로 준비해봤는데요. 십 센티미터가 나와요. 하지만 오늘 사장님 원래 오만 원에 오늘 소개해볼게요. 원래 퀄리티가 이렇게나 있으니까 좀 가격대가 있는 친구인데 사, 어, 오늘 어, 사장님이 타농장에 가셔서 몰래 소개해봅니다. 그리고 삼십구 번입니다. 여기는 퍼플리딕이라고 하는데요. 이름처럼 퍼플색으로 물들어 있는데 약간 원종자라가서 느낌처럼 이 날카로운 손톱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보라색 색감이 정말 이쁘네요. 가격은 이만 원이고 십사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사십 번 자수정 군생입니다. 자수성은 역시 흑장미처럼 속살이 진한 보라색으로 물이 들죠. 이 친구도 이제 분갈이하고 성장하느라 물이 다소 빠져 있지만 점점 물들어 갈 것 같네요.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고요. 가격은 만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사십일 번 아델라 오두 군생인데요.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서 아델라는 이 추비립스 같이 통통한 잎장이 매력 터지네요. 매력 있네요. 그리고 사이즈는 십육 센티미터고요. 가격은 만 육천 원에 오늘 소개해 볼게요. 그리고 여기 사십이 번입니다. 후레쉬라고 하는데요. 후레쉬가 속살이 이렇게나 맨들맨들 젤리처럼 너무 이쁘게 다져져 있네요. 가격은 만 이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 그리고 사십삼 번입니다. 대품 자니를 소개해 볼게요. 핑크색으로 묻을 때 이쁜 자니죠. 정말 풍성한 얼굴이 매력 있습니다. 그리고 가까이 가볼게요. 잎장 깨끗한 거 보이시죠? 사두군생이고 이렇게 수형도 동그람하게 수형도 이쁘게 잡혀있네요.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사이즈는 십팔 센티미터로 작은 사이즈 아니라는 점 말씀드리면서요. 여기는 슈가베이비 사십사 번입니다. 진한 주황색으로 물이 드는데 한, 둘, 셋, 넷, 다여 거의 칠 두 이상으로 얼굴 잡혀 있, 있습니다. 이거보다 더 진한 자, 그 주황색으로 물이 들죠. 가격은 이만 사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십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잎장 동글동글하게 아주 다져져 있는 것 좀 보세요. 너무 이쁘죠? 그리고 사십오 번입니다. 핑크 드래곤이라고 하고요. 핑크색으로 라인 타는 모습이 이쁘면서 이렇게 이두, 이두였는데 자구까지 올라왔네요. 오늘 이 친구 가격 만 이천 원입니다. 물듬이 너무 이뻐요. 사이즈는 십육 센티미터 나오고요. 여기 사십육 번 오랜만에 보는 아방가르드 군생입니다. 가격은 만 사천 원이고요. 이거보다 좀 더 자라면 오동통해질 때 이쁘죠? 가격은 만 사천 원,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는 벤바디스 무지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그란 목도라, 목도리 수형으로 가졌고 이 친구 자체가 금종자를 머금기, 머금고 있기 때문에 언젠가 자구들에서 금이 터질 수가 있는 친구예요. 가격은 만 원입니다. 자연군생이고요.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는 레몬 스위티 사두 군생입니다. 이거보다 더 진한 주황색으로 물이 들 레몬 스위티고요. 사이즈는 살짝 모아서 심어준다 하면 뭐 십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사이즈 좋고요. 이렇게 목대도 튼실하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레몬스위티 만 육천 원. 그리고 사십구 번 둥근 비치 후리대. 와, 정말 이름처럼 둥글둥글한 입장이 매력있네요. 가격은 칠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는 오십 번 몰로 아이시 그린이라고 하는데요. 몰로 아이시 그린, 아이시 그린과 몰로가 짝짓기 한 것 같죠? 삼두군생이고요. 이렇게 속살이 약간 아이시 그린 느낌 나요. 은근한 분도 있으면서 또 물든 거 보면 또 몰로처럼 붉게 물이 들고요. 가격은 만 이천 원이고요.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는 소인재 금인데요. 정말 화려하죠. 폭주처럼 활짝 피어나고 있네요. 가격은 오늘 만 이천 원인데요. 오늘 특가로 만 원에 소개해 볼게요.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는 벨타나 오십이 번 가격은 만 원이고요. 노랗게 다져질 때 이쁘죠? 사이즈는 십팔 센티미터. 와, 사이즈가 정말 좋아요. 사두군생입니다. 네, 그 다음 묵둥이 기닙적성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정말 주황게 물들어가고 있는데 약간 야생미가 있어요. 제가 이래 여름 동안 노숙을 했더니 이렇게 야생미가 있는데 그만큼 건강하고 자구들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밑에 자구들이 네 개, 일곱 개 해서 큰 얼굴 하나 하면 팔두군생이고요. 가격은 만 육천 원입니다. 사이즈는 십구 센티미터 나오면서요. 레이블리 가봅니다. 정말 진한 이 젤리 같은 붉은 느낌 너무 이쁘죠? 오늘 이 친구 가격 이만 원이고요. 사이즈는 십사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렇게나 군생이 이쁘게 물들어 있네요. 그리고 오십오 번입니다. 파이어필라 외두고요. 보시다시피 동그란 수형으로 붉게 물들어 있는 모습, 옆모습도 보세요. 묵둥이 친구입니다. 가격은 만 이천 원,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나오면서요. 여기는 카렌 군생, 카렌이 물을 좋아해요. 물이 고프면 지금은 지금 물을 최근에 줘서 이렇게 펴져 있지만 물이 고프면 이렇게 오므라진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가격은 만 원이고요. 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오십칠 번 티피 가고 가볼게요. 티피 가격 팔천 원인데요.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십육 센티미터 나옵니다. 큰 얼굴 두 개에다가 아구까지 귀엽죠? 수영이. 그리고 여기 넘어가서요. 이 친구 이름 뭐죠? 네, 피차이라고 합니다. 피차이가 이렇게 자구가 밑에도 올라오고 있으면서 이렇게 붉게 물들어 있는 모습이 정말 정말 이쁘죠? 앞면, 뒷면, 뒷면이 더 진하게 물들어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이 친구 가격 이만 원이고요. 사이즈를 재보면 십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와, 근데 이쪽 한번 보세요.
와, 정말 진하게 물들어 있는 거 너무 이쁘죠? 그리고 오십구 번 줄리아 금철화인데요. 이 친구 역시 이렇게나 붉은 라인을 타면서 금도 잘, 뚜렷하게 잘 보입니다. 이불로 약간 좀 둥그스름하게 이쁜 수형으로 데리고 와봤어요. 가격은 삼만 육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십육 센티미터. 그리고 여기는 캐비어 군생입니다. 캐비어 군생, 여기 보시면 이렇게 목대도 이렇게 시원하게 형성이 되어 있으면서 다져질수록 동글동글하고 잎장도 통통해지게 변할 거예요. 가격은 삼만 오천 원에 소개해 볼게요. 원래 사만 원이에요. 사이즈는 이십 센티미터고요. 세로로 재보면 세로는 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그리고 여기는 알사탕 대품입니다. 주황 캐물이 들 때 이쁜데요. 알사탕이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군생으로 있으니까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 친구 한번 보세요. 너무 환상적입니다. 가격은 오만 원이고요. 사이즈를 재보면 이십이 센티미터 나오네요. 네, 파피스로즈 철화 가보도록 할게요. 진한 붉은색으로 물들어 있는 모습 파피스로즈 답죠? 그리고 여기 철화도 기찻길 이렇게나 멋지게 수형이 잡혀 있어요. 요즘 단풍나무처럼 진하게 물들어 있네요. 가격은 삼만 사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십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일단 수형이 너무 이뻐가지고 오늘 데리고 와봤고, 여기 메듀사 군생 가볼게요. 메듀사가 요즘 이제 우리 사장님이 에오니엄 애들을 좋아해가지고 분갈이 해서 저면 관수하면서 키웠더니 이제 물 반응을 보이면서 활짝활짝 피어가고 있고요. 여기 밑에 보세요. 자구들이 얼마나 많이 올라오는지 너무 이쁘죠? 그리고 가격이 너무 좋아요. 이 정도 가격이면 뭐 비싸면 오, 육만 원 이렇게 넘어가는데 오늘 저희는 사만 원에 소개해 볼 거예요. 이렇게 키웠고 자구들도 많이 올라오는데 오늘 가격 사만 원입니다. 사이즈는 이십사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렇게 위로 보세요. 와, 속살이 너무 이쁘다. 그리고 여기는 붉은 끝동 가볼게요. 붉은 끝동 이름처럼 속살 한번 봐주시면서 붉게 물들어 있고요. 역시나 사이사이 보면 자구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는 상태. 이쪽 뒤쪽에는 점점 물들어가고 있네요. 한 바퀴 돌아볼게요. 이렇게. 그리고 멀리서 봐야 더 화려한 것 같아요. 가격 오늘 삼만 원에 소개해 볼게요. 가격 삼만 원입니다. 사이즈는 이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이제 마지막 핑크 마녀 철화입니다. 핑크 마녀 수형이 너무 이쁘지 않나요? 앞쪽에는 쌩얼, 뒤쪽에는 철화. 그 핑크 마녀 자체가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든 게 정말 화려한데 철화니까 더 화려함이 배가 되는 것 같네요. 가격은 삼만 육천 원이고요. 옆으로 쟀을 때 십육 센티미터, 세로로 쟀을 때 십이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해봤고요. 마음에 드시는 아이가 있다면 아래 번호로 문자 주시길 바라면서요. 어, 따뜻한 하루 되시기 바라면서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모두 감사드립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